네, 방풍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농장에서는 아시바 파이프를 활용하지 않고 32mm 하우스 파이프를 이용을 합니다. 자, 높이는 2.5m로 하는데 하우스 파이프를 12m짜리를 4m씩 잘라가지고 3m, 12m 파이프를 3m씩 4개로 쪼개서 하우스 파이프는 대략 50cm를 박습니다. 그래서 2.5m를 유지를 해서 상단에 최대 높이를 2.5m로 해서 이 방풍망을 최대 2.5m 높이로 해서 조성하게 됩니다. 자, 현재 700여 평의 노지 화분재배. 자, 오늘 밤새 약간의 비가 내리고 날씨가 바람이 매우 매섭습니다. 아유, 턱이 얼었는지 바람이 셉니다. 아유, 턱 시려. 오늘 무척 바람이 많이 붑니다. 오늘 바람 겁나게 부네. 네, 현재 방풍망을 조성을 하는데, 자, 높이는 2.5m, 32mm 파이프 3m를 잘라서 깊이는 50cm 정도 주고, 자, 하단에서 중간 사이는 1.2m 정도로 해서 차방망을 설치를 할 것입니다. 자, 상단에는 4mm 그물망을 할 것이고, 자, 바람이 불었을 때 넘어지지 않게 하려고 세로대를 설치를 했는데, 세로대는 5m마다 하나씩 3m 파이프를 활용을 해서 가로대와 세로대를 세워줍니다. 자, 금일 바람이 무척 센데 영상 10도 정도에서 날씨는 머문다고 합니다. 자, 외국인 인부 6명을 활용을 해서 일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진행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요거 좀 큰 거. 잠깐 스톱. 내일 서리가 오려고 그러는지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저희 농장에서 이번에 새롭게 개원하고 있는 농장에 현재 방풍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방풍망 작업이 끝나게 되면 바로 블루베리 식재 및 관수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릴 것이니까, 자, 이념 유념하시고 블루베리 농장을 개원하실 분들은 제가 계속적으로 바닥부터 해서 제초 매트를 깔고 다음에 화분을 나열한 다음 방풍망 시설을 하고 나서 관수 시설을 하고 블루베리 식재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게끔 분들은 이 점을 참고하셔서 블루베리 농장 개원하실 때 실패 없는 농장 조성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완전히 풀을 제어할 수 있도록 제초 매트로 완전하게 제어를 한 다음 이렇게 활대를 박아서 완고하게 해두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절개지들은 전부 다 비닐을 깐 다음 상부에 제초 매트를 깔았기 때문에 절개지에 토양이 유실되는 그런 문제점은 없습니다. 자, 그런 거를 잘 감안을 하시고 농장 설비 등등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허바우농장이었습니다.